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우리 황교안 당대표의 당, 단식 농성에 이어서 우리 한국의 전광훈 목사님을 위시한 지금 문재인 하야 시위를 계속하고 있는데, 이제는 우리가 일차적으로 전 국민이 광화문에 모여서 우리가 시위를 했지만은 제이 차적으로는 우리 전 국민 중에 이 문재인 정권 하야를 위해서 제이 차 금식 그 어, 시위 운동에 어, 운동을 벌리고 어, 우리가 금식 기도하면서 어, 청와대 앞에서 어, 사십 일이면은 더욱 좋겠지만은 예수님 하셨던 그 금식의 사십 일 상징하는 그러한 금식 운동을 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철저한 의사들의 그 감독하에서 우리가 이제 금식의 제이 차로 어, 금식 운동으로 들어가야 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저는 비록 멀리 있지만은 한순간도 한국의 우리 전광훈 목사의 그 하시는 인도하에 이루어지고 있는 그 시위에 대해서 눈을 뗄 수 없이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. 기도하는 가운데 많은 영감도 받고 해서 제가 수시로 지금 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간곡히 기도하는 가운데서 특별히 우리 황교안 대표를 금식을 위해서, 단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이제는 제이 차 우리 국민들이, 특별히 한국의 교인들이 이 금식 기도 제이 차 운동에 돌입해야 된다 하는 그러한 영감을 받게 됩니다. 이 문재인이는 이 성서적으로 말하면 가장 사악한 사탄 마귀입니다. 우리 한국에 나타난 무서운 적그리스도입니다. 이 문재인이는 제가 누차 이야기한 대로 죽어서도 그놈은 청와대를 나올 생각을 안 할 겁니다. 아마 죽어서도 그 청와대 문고리를 붙들고 계속 발광할 그런 인간입니다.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제는 금식 기도하면서, 금식 기도하면서 제이 차 우리 시위에 돌입해야 됩니다. 저는 어제도 잠깐 이야기했지만은 우리가 어떤 세상의 정치적인 그러한 이익을 위해서나 또 그러한 것을 위해서 우리는 시위하는 것 아닙니다. 오직 내 사랑하는 나라와 조국이 적화 통일되는 것만은 우리가 말려야 되겠다 하는 그런 각오로서 우리가 대내적으로 기도하고 시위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간절히 바라는 것은 이 나라가 하나님의 그 원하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국가, 시장 경제라고 하는 이승만 대통령이 어, 그의 그 기도 가운데서 이렇게 하나님의 영감으로 이루어진 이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, 자유시장 경제를 우리는 위해서 투쟁해야 됩니다. 우리가 이것만 이루어진다고 할 것 같으면은 우리의 오직 지금 시위하거나 기도하고 있는 소원은 아, 이 문재인이가 이 나라를 적화 통일해서 김일성에게 갖다 상납하려고 하는 이러한 음모를 우리가 이제는 밝히 알고 이 음모를 어, 막겠다고 하는, 저지하겠다고 하는 일념에서 에, 우리가 일어난 것입니다. 우리가 우리 후손들에게 하나님이 세운 하나님의 종을 통해서 이 나라를 건국한 이 나라를 우리가 후손들에게 그대로 물려줘야지, 이 나라를 적화 통일된 이북의 김일성 삼부자, 또 이 남한의 종북, 친북, 이 빨갱이 세력들, 문재인이를 비롯한 이 엄청난 음모를 꾸미고 있는 이것을 저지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지금 이 공수처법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우리 한국 역사 이래로 사악한 법입니다. 이거는 제가 처음 독일 히틀러의 게슈타포 법이라고 하는 것을 역설했습니다마는 이건 사실입니다. 그리고 이 선거법 이것도 우리 한국의 역사 이래로, 한국 역사 이래로 가장 이 악하고 악질적인 정말 무서운 그 사탄의 음모와 계략이, 계략에 의해서 지금 법안을 발의한 것입니다. 우리 전광훈 목사님, 어, 저는 목사님 편입니다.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. 이제는 제이 차 우리 금식 기도에 들어가야 됩니다. 음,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금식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지금까지 한 수백만의 그 시위의 결실을 맺어줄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. 이 금식 기도를 통해서만이 저는 문재인이가 스스로 청와대에서 걸어 나올 것이라고 하는, 하야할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오늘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 아, 말씀을 드리고 또 우리 함께하고 고생하고 수고하는 여러 국민들에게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. 저의 기도와 또 기도가 우리 모두의 기도가 되고 우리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국내에 있든지 국외에 있든지 함께 금식하며 기도하는 기도의 운동을 전 세계 한인 세계로 우리가 확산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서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